진짜 행복해 보이.
에이?
행복해.
이준석의 열혈 지지자들도 등을 돌립니다. 왜냐면은 만나면 원래 얘기도 하고 싶고 또 전하고 싶은 얘기들도 많잖아요. 근데 계속 핸드폰만 본다는 거예요.
이준석이?
이준석이. 그래서 심지어 지지자들을 두고 심지어 이준석 그 지키겠다는 집회가 되게 적게 나와서 조롱당했었잖아요.
아.
그 중에 한 명이 이준석을 만난 겁니다.
어.
어.
네.
그럼 좀 신경 써줄 만하잖아요. 네.
어, 네네네.
펨코 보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계속 진짜로. 그래서
지지자 만났을 때도.
아, 진짜?
지지자분이 그래서 반준이 된 거예요.
아.
저런 인간 처음 본다. 아니 만났는데 커뮤니티만 하는 게 말이 되냐.
아, 그거 팩트예요?
아, 팩트입니다.
어, 진짜?
그래서 막 톰톰거리면서 안철수 씨 조롱하고 했잖아요.
어.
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펨코에 유통되는 걸 즐기고 있더라.
와.
어.
오프라인에서 만났는데 그걸 하고 있다는 거예요. 몇 시간째 커뮤니티만 보니까 이제 황당하더라.
어.
그리고 여덟 번째 사진을 보시면 이게 또 이준석이 왜 저런지 나오는데 물어봤대요.
아, 네.
이제 좀 청년 정서를 좀 어디서 파악할 수 있냐 이런 질문을 하니까 이준석의 답, 펨코와 야겔, 디씨 인사이드 갤러리입니다.
음. 아, 디씨 인사이드가 야겔이야.
펨코와 디씨라고 얘기한 겁니다.
어, 야겔이 야구 갤러리예요?
아니 맞습니다.
어.
그래서 그 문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커뮤니티에 푹 빠져 있는데 이걸 뭐 어설프게 물타기 하는 게 먹히겠냐라는 거고 사실
네. 이준석은 한마디 한 거거든요. 이재명 대통령 <laughs> 커뮤니티 끊어라. 얘는 지금 한 시간 내내 씹어제낍니다.
아니 사실 좀 궁금한 게 있어서 하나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지금 십 번 사진 보여드리면
아, 재밌긴 하네.
진짜 행복해 보이.
에이?
행복해.
아닙니다. 오해입니다. 아니 너무 황당해가지고.
어, 보통 제 사람들은 이제 휴식 취할 때 호캉스 이런 거 할 때 요, 요 석캉스.
오, 야.
아, 이준석으로 그냥 피로 확 풉니다.
아, 아 피로가 풀립니다.
네.